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 오늘은 충치가 아닌데 치아가 시린 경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환자분들께서 원장님 저 이가 시려서 충치 치료하러 왔어요 라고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자주 있는데, 그런 경우에 그 환자분들 입안을 검사해 보면은 충치 때문에 이가 시린 경우도 있지만 절반 이상은 충치가 아닌 경우에 이가 시려서 이걸 충치로 오인해 가지고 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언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을 찍으면 좋겠다 하고 오늘 찍어보는 건데, 충치가 아닌 경우에 이가 시린 경우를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까 이걸 보시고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충치가 아닌 경우에 이가 시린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치경부 마모증이라고 해서 치아하고 잇몸 경계 부위에 그 치아 겉면이 깨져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부분으로 뭐 찬물이 닿는다던가 양치질을 했을 때 칫솔이 스친다던가 바람이 좀 분다던가 그런 경우에 이제 이가 시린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노화에 따라서 잇몸이 내려가 있는 경우, 잇몸이 퇴축되게 되면은 치아 뿌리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일시적으로 그 이가 시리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의 경우로는 여러분들이 의외로 잘 모르시는데 잇몸이 부었을 경우에도 이가 시리게 됩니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치경부 마모증이라던가 잇몸 퇴축으로 인한 치아 뿌리가 노출되는 경우는 거의 항상 뭐 찬물을 마신다던가 바람을 분다던가 거의 항상 시린데, 잇몸이 부어서, 즉 잇몸에 염증이 생겨서 시린 경우에는 컨디션에 따라서 어느 날은 좀 많이 시렸다가 어느 날은 좀 덜 시렸다가 이런 경우는 아, 잇몸의 염증, 잇몸이 부어서 시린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시린 원인과 거기에 따른 치료 방법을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은, 치경부 마모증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표면이 깨져서 시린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대부분 이제 크기가 좀 크면은 레진이라는 걸로 떼어주고, 그리고 크기가 아주 작으면은 지각과민 처치라고 해서 그 부분을 시리지 않게끔 뭔가 매니큐어 같은 이렇게 약제로 이렇게 발라주게 됩니다. 즉 코팅을 해주면은 시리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잇몸이 퇴축돼서 치아 뿌리가 노출돼서 시린 경우에는 그 경우도 지각과민 처치라고 해서 매니큐어처럼 생긴 그 투명한 액체를 발라주면은 또 그 부분이 시린 게 해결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잇몸이 부어서 잇몸이 염증이 생겨서 시린 경우에는 가장 일반적인 스케일링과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잇몸 치료를 해준 다음에 그리고 잇몸에 염증을 가라앉게 하는 약을 한 3일 정도 먹게 되면은 시린 증상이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충치가 아닌 경우에 이가 시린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, 그리고 거기에 따른 치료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덧붙여서 충치 때문에 이가 시린 경우는 뭔가 우리가 뭐 단 음식, 뭐 사탕이라던가 초콜릿 같은 거 먹을 때도 좀 이가 시리고, 그리고 뭔가 느낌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아프다기보다는 치아 속이, 즉 겉에가 아프다기보다는 치아 속이 시리고 아픈 느낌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빨리 병원에 가셔서 충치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인지를 꼭 확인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